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선교사님 한 분을 초대하였습니다. 이분은 범죄학이라는 다소 특수한 학문을 이곳 미국에서 공부하신 후에 교수 생활을 하시다가 한국 최초의 민영교도소인 소망교도소를 설립하는 데 큰 역할을 기여하시고 현재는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재소자들이 출소하기 전에 이수하는 기독교 교정 프로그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출소 후에 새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바로 김용진 선교사님이신데요. 지금 바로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교사님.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 프로그램 오늘 처음 나오셨죠?
예, 그렇습니다.
네. 우선 듣고 계시는 행복한 동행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용진입니다.
<laughs> 네. 생방송이라서 조금 긴장되시나요, 선교사님?
긴장 안 될 수 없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오늘 범죄학 공부하신 분이다. 교수 생활도 하셨는데 아프리카까지 가셨다. 정말 들을 얘기가 무궁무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범죄학을 공부하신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예, 뭐 어떤 분들은 뭐 범죄 생활을 오래 하다가 <laughs> 개가 천선해서 이제 그동안의 경험도 있고 하니까 이제 공부를 하신 분도 개중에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건 아니었고 <clears throat> 대학교 4학년 때 그 당시 제 은사였었던 그 후에는 그 대학의 총장님까지 역임하셨던 교수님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용진아, 내가 미국과 한국을 이렇게 절반 절반 살았는데 여러 가지 면으로 보니까 한국이 미국을 한 20년, 25년 터울로 따라가는 현상을 특히 사회 현상에서는 볼 수 있었어. 그러면서 우리 한국이 지금도 범죄가 많지만은 앞으로 범죄 문제가 상당히 큰 문제가 될 거야. 그때 전문가가 필요할 거니까 자네가 범죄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게 어떻겠니?
아,
그 말씀을 하실 때 제가 조금 생뚱맞은 조언이셨는데 제가 제 마음에 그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언뜻 생각에 굉장히 성경이 처음 시작하면서 창조 기사가 창세기 2장에 끝이고 3장에 들어가서 범죄의 기초가 놓여지고 4장에 가서는 살인 범죄가 발생을 하고 그 이후로 이 인류 사회를 망가뜨리고 서로가 서로를 불신하고 무서워하고 꺼리고 두려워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하나 마귀 사탄이 창조를 한다면은 하나를 자기가 시작을 한다고 하면 범죄를 가지고 하지 않겠나 할 정도로 <clears throat> 이것이 굉장히 영적이고 순박하고 참 착하던 사람이 범죄 피해자가 됐을 때 입에서 거침없이 그놈을 내가 죽이고 싶다는 말까지도 이렇게 하면서 그 영혼이 그렇게 크게 손상을 입고 그로 인해서 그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 속에 있고 특히 여성들이 특히 당해서 안 될 그런 극악한 범죄를 당하고 나면은 삶의 소망이 끊어지고 목숨 끊는 일도 비일비재한 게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으로서 근데 대학까지 나왔으니까 이제 새끼 지성인이지만 앞으로 공부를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니까 범죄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이 나에게 있어서는 우리 어머니가 저를 태중에 갖고 있을 때부터 목회자로 이렇게 서원을 하셨다고 했는데 나한테는 기성교회 목사보다는 이 범죄 문제를 연구하고 이것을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방식을 추구하고 실험해보고 하는 그것으로 나의 삶을 영위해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아.
조금 어렸을 때지만은 제법 괜찮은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범죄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89년도에 제가 그 텍사스의 주립대학에서 이제 박사학위를 받고 바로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중에 하나인 쿠츠타운이라는 곳에 있는 펜실베니아 주립대학에서 범죄학과 교수로 잠시 있다가 또 한국에서 꼭 좀 와서 같이 일하자고 간청하시는 분이 여러 계셔갖고 한국에서 몇 년 있었습니다.
아우, 네. 네.
그러다가 뭐 말이 끊어지기가 힘든 것 같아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가 제가 계속 마음속에 아쉬운 것이 그나마 석사 박사 과정을 하면서 범죄에 대해서는 다소간의 지식이 축적됐고 어디에 가면 어떤 정보가 있고 하는 거를 연결고리도 찾을 수가 있고 하지만은 성경적인 범죄 대책을 강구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연구할 수 있어야 되겠는데 평신도였던 저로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신학을 공부해야 되겠다는 아주 간절한 그 욕구가 있었고 필요가 있었고요.
아, 네네. 아. 네.
그때는 제가 한동대학교에서 교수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학생들 앞에서 뭐 학생들이 재밌어 하죠. 범죄 얘기는 다른 과목보다는 좀 영화 보는 것 같고 다들 또 자기들이 다 안다고 생각하는 주제니까.
아주 재밌죠. 네. 네, 흥미롭죠.
그런데 저는 마음속에 늘 그게 공허한 것이 내가 과연 이들에게 전하는 것이 옳은 것을 전하는가, 과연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것인가, 이게 내가 확신할 수 있는가. 왜냐하니까 대부분의 그런 학문들은 굉장히 그 그 천주교 쪽에서 나온 그 글들이 많고 또 개신교 안에서도 상당히 좌편향돼 있다 그럴까, 굉장히 그 복음주의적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사회운동 혁명 뭐 이런 <laughs> 계통에서 또 거기다 또 한의 신학이니 뭐 해가지고 이상 야리꾸리한 그런 <laughs> 것이 침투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필라델피아 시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 좀 늦게 학위 받고 교수 생활하고 한국에서 이런저런 곳에서 끝으로 한동대학교까지 교편 생활을 하다가 제 필요에 따라서 이제 신학 공부를 하러 재차 미국의 유학생이 다시 된 거죠.
네네.
물론 그때는 이제 뭐 영주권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유학도의 길을 새로 걷고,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그 신학과 범죄학 두 학문을 공부할 수 있게 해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곳이 지금 현재 제가 사역하고 있는 아프리카의 교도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말씀을 들으면서요. 하나님께서 항상 어떤 일을 행하실 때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는 그 말씀 구절이 떠오르는데요.
빌립보서 예.
네, 맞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인데요.
14절. 예.
어머님께서 태중에 있을 때부터 소원기도 하셨잖아요. 그래서 신학도 하게 되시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신학을 공부하러 간 것이 내가 목회를 하기 위해서 신학 공부하러 간 건 아니었어요.
네네.
그래서 pastoral track이 있고 제너럴 트랙인데 저는 제너럴 트랙을 했어요.
제너럴 트랙으로. 네.
그러면서 제가 너무 귀한 우리 정통 신학의 그 진수를 거기서 조금 나이가 좀 들어서 공부를 하니까 좀 나은 이점이 그건 것 같아요. 너무 어릴 때 신학 공부하는 것보다.
네.
게다가 이제 다른 데서 뭐 박사라고 불리는 사람이 왔는데 맨 C나 D나 받으면 되겠나 싶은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열심으로 공부하고 너무 재밌었고 그 배우는 재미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나니까 범죄 이쪽 영역이 너무 시시하고 가소로운 거예요.
체면이 있으니. 아. 아, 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의 책을 어떤 논문이나 이런 걸 봐도 신학 논문들이나 이런 거에 깊이하고 범죄학, 사회학 이쪽에 깊이하고는 또 종류가 달라요. 공부는 쉽죠, 어떤 면에서.
네.
그래서 조금 망설이긴 했었는데 범죄 쪽으로 돌아가지 말고 그냥 목회 쪽으로 갈까. <laughs> 약간의 목회 훈련을 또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저에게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영어권의 사람들하고 또 목회도 하고 한어권도 하고 해서 지금 제가 그곳에서 영어로 설교하고 말씀 준비하고 하는 그런 것도 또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이 준비를 시키셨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김용진 선교사님의 어머님의 소원도 만족시켜 주시고 또 그 교수님의 권면에 따라서 범죄학을 공부하면서 참 재밌었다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우리 김용진 선교사님의 소원도 이루어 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교도소 사역을 하시다가 갑자기 아프리카를 가시게 됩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교도소 선교 사역은 뭐, 예, 물론 그렇죠. 제가 1992년에 <clears throat> 그 국제교도선교협의회라고 하는 워싱턴 DC에 본부가 있는 세계에서 제일 큰 기관이죠. 교도소 선교기관의 국제대회가 횃불회관에서, 양재동 횃불회관에서 개최가 되고 제가 코디네이터를 했었어요.
아, 네.
그러면서 그때서부터 이제 아까 소개하시던 소망교도소의 토대가 그 1992년도 국제대회 때 만들어졌고, 그래서 그 이후로 99년도에 국회에서 민영교도소의 도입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이 통과되고, 그 다음 해에 법무부하고 재단법인 아가페가 그 계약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제가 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땅을 구입하고 건축을 하고 하는 거는 뭐 제가 할 일이 아니었고, 소프트웨어는 제가 해놓고 하드웨어는 다른 분들이 이렇게 맡아서 하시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걸 알고 있고, 저는 그 다음은 한국에서 얼마든지 하실 분들이 많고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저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다고 그 당시에 확신했고 지금까지도 더 확신하게 되는 최빈국의 교도소에 가서 하나의 모델 프로그램을 파일럿 컨트리를 말라위로 정해서 그곳에서 지금까지 Center for Peace and Productivity, 그래서 평화와 생산성이랄까 그런 것을 이루는 센터라고 우리 교도소 이름을 Center for Peace and Productivity라는 이름으로 해서 출소 전 준비 프로그램을 지금 말씀에 의거해서 특별히 에베소서 4장 28절이 우리의 중심 구절이에요.
네네. 네. 아, 네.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제 손으로 수고하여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선한 일을 하라.
아멘.
그것은 도적질하는 자가 도적질하지 않는 것은 세상의 어느 교정기관에서도 가르치는 거고 누구나 상식적으로 도적질하면 안 돼. 하지만은 뭐 그것까지 안 하면은 이제 대단한 것으로 여기는데 성경에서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하지 말라는 거를 한 것에 대해서도 성경은 크게 야단을 하지만은 해야 될 것을 생략하고 안 하는 것, omission의 죄에 대해서는 더 무섭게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5장 같은 데서 나 배고플 때 니네가 먹을 거 줬어 안 줬어? 나 외로울 때 찾아왔어 안 줬어? 그러니까 선한 일을 안 한 것을 놓고 저주를 받은 자들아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했다고요.
네네.
그래서 도적질하는 자가 도적질하지 않는 것은 세상의 모든 교도소의 원칙이고 목표고 재범률 감소가 그 교정 프로그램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인데, 성경이 요구하는 것은 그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에서 네가 네 손으로 수고해서 빈궁한 자에게 유익한 삶을 살아라. 지금까지는 남의 걸 훔치고 뺐던 삶을 살아왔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너를 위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된 이상, 돌이킨 이상, 그 다음에는 네가 도둑질을 하지 않는 것은 당연하고, 그동안에 네가 방치했었던, 네가 상처를 입혔던 피해자, 네가 거들떠보지 않았던 사회의 약자들을 너 아직까지 젊고 힘 있는데 가족을 섬기고 가족에게 용서를 구하고 피해자에게 보상을 하고 지역사회의 아주 그 성실한 일꾼이 되어서 선한 일에 열심하는 당신의 친백성이 되어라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들이 재범하지 않는 것만 해도 저는 한 사람이 재범을 안 해서 어떤 사람을 살해하지 않는 것에 제가 외친 복음이 영향을 끼쳤다면, 저는 그동안에 20몇 년 동안에 거기서 저의 하나의 골든타임을 다 보낸 건데 조금도 손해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말 그렇습니다.
네.
그 영원한 삶이 그 사람에게 이루어졌다는 것, 그 다음에 어떤 한 가정이 풍지박산 날 것이 막아졌다는 것만 해도 제 개인이 뭐예요? 저도 뭐 거저 받았으니 우리가 거저주는 차원에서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거죠.
네네.
제가 억지 겸손이 아니고 과장이 아니고 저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뭐 별로 그렇게 크게 내가 뭐 지금까지 뭘 했나 이렇게 탄식하고 앉아 있지는 않아요. 지금까지 그래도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셔도 하셨겠다 싶어서 감사한 가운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범죄학이라는 것을 공부하고 박사까지 하시고 또 교수 생활 하시면서 나름 안락하고 평온한 생활 하셨을 건데 그걸 내려놓고 최빈국의 교도소로 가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내려놓는 것은 나는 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사람들은 뭐 쉽게 얘기를 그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고, 제가 펜실베니아 교수 생활할 때 하루는 중간고사 보는 날이었는데, 중간고사 볼 때 이 건달들은 공부 안 하는 애들은 오히려 그때 수업도 없으니까 더 잘 놀아요.
네네.
어떤 한 친구가 허우대가 너무 멀쩡하고 키도 크고 그 전날 술을 엄청 마셨던 모양이에요. 아침까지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시험지를 받아놓고 보니까 그냥 앞이 깜깜하고 하나도 모르겠으니까 그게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그냥 구토를 한 거예요. 그 시험장 앞에서.
네.
그래갖고 엉망이 돼갖고 janitor를 부르고 제가 그거를 janitor가 와가지고 청소하시는 분이 와서 그거를 봉걸레로 닦아내고 닦아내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건 아니다. 그리고 이 범죄라는 것이 얼마나 이 인간 사회의 깊숙한 그 내면의 어떤 그 차원을 건드리는 것이고 그 implication이 굉장한데 이게 딱까머리 뭐 20살, 21살 영화나 보고 TV에서나 접했던 범죄를 갖고 하면서 우리가 성폭력에 대한 얘기도 할 때 제일 괴로운 게 킥킥킥킥 거리고 웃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야, 내가 다 했던 건데 뭐 이런 얘기도 하는 것 같고.
네.
그러니까 내가 뭐 주립대학 교수는 그야말로 보장된 거예요. 내가 큰 잘못만 저지르지 않으면 워낙 단단한 유니언이 있어갖고 노조가 쫓겨나지 않아요.
네. 네.
그런데 아, 이거는 아니다 싶은 생각이 강하게 와서 지금까지도 교수 생활에 대한 미련은 조금도 없기 때문에 누가 내려놨다 하면은 그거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아까운 시간에 내가 너무 제 개인의 얘기만 이렇게 하게 돼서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선교사님께 그 얘기 들으려고 저희가 모신 건데요.
아, 그래요. 예.
네. 얼마 전에도 오셨던 선교사님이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예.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저희 같은 평신도들이 생각할 때요. 선교사역, 특히 그렇게 아프리카, 우리가 가난하고 힘들다라고 느껴지는 나라에서 선교사역은 굉장히 힘들겠다, 굉장히 고생길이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그 선교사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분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지. 근데 뭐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듯이 주 예수 모신 곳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항상 어두운 면이 있고 밝은 면이 있고 하듯이 아프리카 하면은 그저 어두운 면만 늘 부각이 되고 거론이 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를 어떻게 사냐 하는데 거기도 또 교도소고, 전 교도소 영내에 살거든요.
아, 네.
예.
<laughs>
근데 그것도 웃기는 일이 지금 일반 외부에서 도시에서 사시는 선교사님들은 밤마다 전전긍긍해요. 떼강도들이 너무 활개를 치고 다녀서 언제 내가 타겟이 될지 모른다 하는 것이 시간 문제지 언젠가 그날이 온다 하는 거에 대해서는 누구도 거부를 안 할 정도로 그렇게 위험해졌는데 저는 문 열어놓고 살거든.
당연시, 네.
교도소 안에 사니까 도둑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도둑질하러 올 수가 없는, 어떻게든지 도망 나가려고 하지. 그래서 참 아이러니하게도 등잔 밑이 어둡다고. 그래서 좋은 면이 심지어 거기도 있더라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순박하고 순하고 또 공기도 깨끗하고 또 물가도 싸고 또 할 일이 있고 조금만 도움을 줘도 그렇게 고마워할 수가 없고 마음들이 겸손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잘 사는 나라에서 사역하면서 등한시되고 멸시도 받게 되는 게 복음전도 일이라고요. 길거리에서 복음의 전도해보면 우리가 느끼는 거지만은, 근데 거기서는 모이라 그러면 다 모이고 과자 몇 조각이라도 준다 그러면 구름대 같이 모이고, 그래갖고 아멘 하면 아멘 하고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고, 그게 뭐 입에서 나오는 그냥 입버릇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할렐루야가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것이 이런 잘 사는 나라에서는 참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경험하기가 힘듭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행복하다고 말씀하셨던 그 선교사님의 그런 뜻이 아마 나랑 비슷하지 않겠나 싶고, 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또 열매로 드러나는 것을 부족한 우리 같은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구나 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뭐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결론은 나도 참 행복하다.
예, 그렇습니다.
선교지에서.
예. 그리고 뭐 누구든지 한번 와서 보시면은 내가 과장을 한다든지 억지 겸손을 부린다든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셔요. 비근한 예로 저희 교도소는 1년 365일 매일 예배가 있어요.
아, 네.
주일은 주일 예배 오전 8시에 있기 때문에 안 하지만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매일 새벽 5시에 재소자 전원이 한 장소에 모여서 찬양을 하는데 남자 350명의 찬양이 우렁차게 춤까지 춰가면서 열광적으로 찬양을 하고, 이들은 음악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 얼마나 화음을 기가 막히게 만들어내는지, 리듬감도 있고 드럼을 쳐도 그냥 퉁퉁퉁퉁 치는 게 아니야.
와. 맞습니다. 리듬감도 좋아요. 네.
항상 막 엇박자로, 예, 기가 막히게 그걸 어떻게 배웠는지 어떻게 몸에 배웠는지.
엇박으로 쳐죠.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찬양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을 하고 말씀 나눔이 그 가운데 있고 통성기도가 끊어지지가 않아 갖고 그 예배를 인도하는 자들이 자꾸만 중간에 찬양을 집어여서 기도를 맥을 끊으려고 할 정도로 그 남자 교도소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침마다 일어나는 사건들이에요. 그거를 한번 와서 보시는 분은 그 전날까지만 해도 비행기 타고 와서 피곤해서 뭐 새벽기도 빠지면 안 돼요 뭐 하던 <laughs> 사람들이 간 다음서부터는 완전히 눈이 바뀌어 갖고 여기에 뭐가 있다 하는 것을 굉장히 강하게 그 쇼크를 받는 것을 여러 차례 봤습니다.
아, 그곳이 천국인데요.
그 출소한 사람들을 이제 시내에서 자주 만나는데, 우리는 일반 교도소에 있다 우리 교도소를 거쳐갖고 나가니까 졸업생이 많잖아요.
네네. <laughs>
그래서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인상 깊었냐 하면은 하루의 첫 시간을 호흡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을 배웠다. 지금도 일어나면서 할렐루야 감사. 거기는 Zikomo 감사하다는 건데 Zikomo Mulungu.
지코모.
Mulungu, Mulungu는 가시고. 그래서 하루를 찬양하면서 시작을 하고 기도로 시작하는 것을 자기가 배우고 왔다. 이 얘기 들으면은 그동안에 뭐 귀찮았던 추억들 뭐 그런 게 다 없어지는 거죠. 너무 감사하지.
아, 그 졸업생이라는 표현 쓰셨는데 졸업한,
우린 졸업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게 교도소라기보다는 어떤 교육원이고 학교고 수양원이고 수양관이니까. 그러니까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계속 이어지는 게 그런 거니까요.
네. 그들의 입에서 그렇게 길에서 마주한 졸업생의 입에서 지코모 물룽구라는 표현을 들으실 때 아, 얼마나 뿌듯하실까요?
그러니까 감사하죠. 뿌듯한 것도 있겠지만 너무 감사하죠. 쓰임 받는다는 것이. 예.
아, 정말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많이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밝은 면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그 재소자들이 아침 새벽에 그걸 끝나고 바로 농장으로 공장으로 가는데, 특히 우리가 거기서 운영하는 공장이 두세 개가 있거든요.
네네.
그중에 제일 큰 것이 어린이 영양식 제조하는 공장인데, 그러니까 오트밀 같은 거를 만드는 공장이에요. 콩하고 옥수수하고 뭐 아이들이 먹어야 되니까 설탕이나 또 어떤 때는 농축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것이 들어간 그런 애들이 꼭 먹어야 되는 단백질이나 이런 것이 풍부한 맛도 있고 그런 것을 만들어서 그 인근에 있는 학교들, 그다음에 유엔에서 운영하는 난민촌, 그다음에 전국에 있는 교정시설의 노인들이나 병약자 재소자들, 그다음에 200, 한 20, 30개 정도 되는 유아원들 이런 데 무상으로 공급을 하는데, 매일 아침에 6만 9천 명이 7만 명이 조금 안 되는 사람이 지금 현재 수치로 매일같이 먹고 학교에 들어갑니다. 6시 반서부터 7시 반 사이에 학교에 와서 따뜻하고 맛있고 뜨끈뜨끈한 거 한 그릇을 든든하게 먹고 수업에 들어가요. 집에서 아이들에게 아침밥 먹여갖고 보낼 수 있는 집은 없다고 보면은 딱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배고프면 학교 안 가려고 하는 애들이 그것 때문에 엄마 아빠가 때밀어서라도 좋은 음식 하나 먹고 오게 하라고 보내고, 또 학교 측에서는 우리가 그런 일을 하니까 우리하고의 약속에 따라서 신앙교육을 시킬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을 마련해주고, 그래서 아이들이 영육간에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일을 재소자들 노동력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내가 공장을 운영하고 일반 civilian들을 인부로 해서 하면 재료 제작, 제조 비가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근데 거의 그 원자재 값만으로 그 많은 숫자의 아이들을 먹일 수 있게 되니까 그것도 밝은 면의 큰 밝은 면입니다.
맞습니다. 아,
1년에 200일을 아이들이 먹거든요.
네네.
학교에 오는 등교 일수가 200일이니까 곱하기 7만 명 하면은 상당한 숫자가 되죠.
200일. 와, 네. 와,
그 그릇 숫자가 그래도 교도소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나겠느냐.
와 보라.
Come and see.
<laughs> 와 보라. 와서 보라는 거예요.
와,
그래서 재소자들은 재소자들대로 자기들이 남에게 도움을 주는 일에 종사하고 있다고 하니까 좋고, 약간의 우리가 작업 상여금을 주면은 그거를 또 전화 송금을 통해서 가족에게, 심지어 어떤 사람은 피해를 입힌 피해자에게 보내서 용서를 구하고, 내가 이번에는 다른 사람이 돼서 가니까 나를 한 번만 더 기회를 다오 하면서 배우자에게 약속도 하고, 뭐 그런 일들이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고요.
아, 너무나 귀한 사역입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계속 가슴이 뛰어서요. 참 벅찼습니다.
<laughs>
오늘 30분 안에 다 얘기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또 2부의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요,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교도소 사역을 하고 계시는 김용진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사회에서 격리되어서 교도소에 수감된 이들에게 기독교 교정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계시는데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남성들의 우렁찬 찬양 소리, 그리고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지꼬모 물룽구라는 귀한 고백이 귀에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귀한 사역을 응원하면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